안녕하십니까. 새가족 교육 영상 제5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도의 확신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해 볼 건데요. 오늘은 또 손님으로 우리 장은희 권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자, 우리 같이 오늘 이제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또 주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하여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이야기 나누고 공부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주신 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배우는 것들을 통하여 더욱더 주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자, 5강 들어가면서 우리가 주요하게 이제 이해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가 신뢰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강의의 제목이요, 인도의 확신입니다. 자, 요절 말씀, 이제 오늘 중요한 요절 말씀이 있는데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우리 권사님 한번 읽어 보실까요?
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아멘. 자, 권사님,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 말씀을 토대로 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세 가지가 무엇이라고 이야기 말씀하고 계신가요?
네, 저희들이 여호와를 신뢰하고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 아멘. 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의뢰하고 우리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약속해 주셨죠?
우리의 길을 지도하여 주십니다.
예, 우리의 길을 지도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면 우리의 길이 평탄케 되겠죠.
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해 주시리라고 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권사님? 우리가 한번 시편 32장 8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시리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권사님?
우리의 길을 가르쳐 보이고 훈계하여 주십니다.
예, 그렇죠. 우리의 길을 가르쳐 보이신다라고 할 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 미래 일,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미리 가르쳐 보여주시고 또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고 훈계, 알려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하는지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인데요. 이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예, 권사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하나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그게 뭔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 예, 그렇습니다. 권사님, 하나님께서는요, 누구에게 특별한 약속을 허락해 주십니까? 아, 이거 저희가 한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17장 7절 말씀인데 우리 권사님 한번 읽고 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자, 여기 오늘 말씀에 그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특별한 축복을 이제 약속해 주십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예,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축복을 약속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어떤 경고를 해주시는지 우리 이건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자, 권사님, 어떤 경고를 해주셨죠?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 아유, 무서운 말이죠. 저주를 받을 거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네, 저희가 항상 우리의 마음과 우리 시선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해야 되겠죠. 그러죠? 네, 그러면 왜 우리 인간은요, 자신의 명철로 이제 자신을 제한해서는 안 될까요? 우리 이사야 55장 8절 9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는데 우리 권사님 한번 읽어 보실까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훨씬 뛰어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인간의 이런 그 얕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제한해서도 안 되고 우리 스스로를 제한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과연 우리 예수님께서는 결정을 내리실 때 어떻게 결정을 내리셨는지 우리 요한복음 6장 38절 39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권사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결정을 내리실 때 다 어떻게 어떤 원리를 따르셨죠?
순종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에 맞게 모든 것을 전적으로 순종하였던 것이죠. 그죠? 예, 그로 인하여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우리 삶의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겠습니까? 권사님, 잠언 3장 5절 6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자, 어떤 영역이죠, 권사님?
모든 일에 있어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는데 범사라는 것은 모든 영역이죠. 예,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부분에서는 인정하고 이 부분에서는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내 의지대로 하려고 하고 그런 것들이 안 된다라는 거죠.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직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권사님, 물질, 돈에 대해서 아직도 자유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 권사님은 어떤 부분에서 아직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 많은데요. 그 중에서 사순절 기간에 제가 사순절 기간에 제일 마음이 무거운 것은 새벽 기도 문제인데요.
아, 네네.
예. 이제 잠자기 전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항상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일 새벽은 주님께 먼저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기도를 드리는데 그 새벽이 되면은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더 잠을 자고 그래서 이제 새벽 기도에 참석하지 못하고 그런 일들. 그러니까 제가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 거를 이렇게 정확히 하지 못할 때.
아, 네. 아직 우리가 또 많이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죠? 육신이 연약하기도 해서, 예, 그런 부분에서 또 참 마음대로 잘 안 되는데, 이것도 우리가 또 뭐 더 열심히 기도하고 때로는 이제 삶의 패턴을 바꾸기도 해야 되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제 그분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어떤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지 우리 권사님 시편 119편 105절 말씀 한번 읽어 주실까요?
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예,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했는데, 등이라는 것은 이렇게 높게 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 앞에 놔야 길이 보이는 겁니다. 이 등을 우리 뒤에 놓으면 아니면 바닥에 내려놓으면 보이지 않겠죠. 항상 이 말씀이 내 앞에서 이제 내 길을 비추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항상 말씀을 이제 말씀과 벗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때로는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까? 그럴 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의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의심을 버리고 뭐 하나님 이러실 수 있습니까? 뭐 하나님 정말 하시는 거 맞습니까? 이게 아니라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길이 보이지 않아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해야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권사님 히브리서 10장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죠?
인내와 기다림입니다.
예, 맞습니다. 인내하고 끝까지 기다리는 거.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을 돌 때에 뭐 또 돌면 돌수록 막 바람이 거세지고 막 그러지 않았잖아요. 잠잠하던 것이 이제 마지막 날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 그때 비로소 무너졌지 않습니까? 이제 끝까지 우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것이죠. 네, 권사님, 오늘 이제 이 우리가 배운 인도의 확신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 어떤 걸 좀 이렇게 느끼신 게 있으실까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저희가 꼭 붙들고 이제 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항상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또 간절히 바랍니다. 예, 아멘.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인도의 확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라고 우리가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길 원하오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